간헐적 단식 도움 많이 됩니다. 연구가 너무 많고요. 뭐 하버드대 연구, 뭐 관련된 거로는 뭐 진짜 노벨상 탄 것도 있고요. 뭐 서카디안 리듬에 관련된 거. 그래서 정말 연구가 많기 때문에 간헐적 단식은 분명히 도움이 된다고 보고.
먹고 싶은 것 다 먹고도 다이어트가 가능한가요?
맞습니다. 일반식으로 충분히 가능한 게, 보통 일반식 생각하시는 게 저랑 좀 다를 수는 있어요. 그래서 뭐부터 <laughs> 말씀드리냐면은, 환자분들한테 일반식을 뭘 드셨냐 여쭤보면 탕수육, 짜장면, 치킨, 피자, 삼겹살, 이거는 일반식이 아니고 특식입니다. 일반식 기준은요, 되게 간단해요. 자, 음식 중에 3분의 1은 밥 같은 걸로 드시고, 잡곡밥 드시면 가장 좋고, 또 3분의 1은 채소로 드십시오. 자, 이렇게 하면 이미 3분의 2가 끝났어요. 그렇게 하면 나머지 3분의 1이 남는데, 이 나머지 3분의 1은요, 나머지 3분의 1 중에서 또 3등분을 해서 9분의 1은 과일, 9분의 1은 유제품, 9분의 1은 육류나 생선류, 이렇게 드시면 됩니다. 정말 너무 간단하죠. 이게 일반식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드시면 되는데, 이게 사실 생각해보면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이게 그래프로 그려보면 되게 많이 본 그런 그림입니다. 보통 영양학회나 보통 식품 영양학 같은 데서 권유하는 그런 식단이에요. 이게 일반식입니다. 근데 이제 환자분들, 뭐 저한테 환자분들이고 이제 여러분 시청자분들이 생각하실 때는 환자식이라고 생각하는, 병원밥이라고 생각하신 그거 있죠? 그게 일반식에 좀 더 가깝습니다. 그렇게 드시면 됩니다.
내장 지방 싹 빼는 최고의 다이어트 방법은 무엇인가요?
간헐적 단식 도움 많이 됩니다. 연구가 너무 많고요. 뭐 하버드대 연구, 뭐 관련된 거로는 뭐 진짜 노벨상 탄 것도 있고요. 뭐 서카디안 리듬에 관련된 거. 그래서 정말 연구가 많기 때문에 간헐적 단식은 분명히 도움이 된다고 보고, 간헐적 단식, 그냥 간단하게 말하면 뭐냐면은 단식, 그러니까 안 먹는 건데 이거를 간헐적으로 한다는 겁니다. 했다가 안 했다가. 근데 이제 간헐적으로 한다고 해서 불규칙적으로 하진 않아요. 얘를 규칙적으로 해야 됩니다. 그래서 나는 몇 시부터 몇 시까지는 딱 먹을 거야 하면 그 시간에만 딱 먹고, 또 공복, 나는 이 시간에서 이 시간까지 절대 아무것도 안 먹을 거야 하면 그 공복 시간을 무조건 지키셔야 됩니다. 그러면 얘가 왜 살이 빠질까? 먹을 때만 딱 먹으니까 그때만 혈당이 올라가고 그때만 인슐린이 나오겠죠. 인슐린이 나오면 지방합성이 활성화되니까 딱 먹을 때만 지방합성이 활성화되도록 세팅을 해놓는 거예요. 그럼 예를 들어서 8대 16 간헐적 단식을 하면 8시간만 먹고 16시간은 아무것도 안 먹는 공복이 되니까 그 16시간 동안은 인슐린도 안 나오고 지방합성이 활성화가 안 되죠. 그거를 이용하는 겁니다. 이걸 계속 하다 보면은 인슐린 저항성이라고 해서 인슐린이 나와도 기능을 못하게 하는 뭐 그런 나쁜 성질인데 그걸 좀 줄여주거나, 아니면 인슐린 민감성이라고 해서 이것도 좋은 거거든요. 그것도 높여주거나 그런 역할까지 같이 해줄 수 있습니다. 간헐적 단식 중에 가장 그냥 아무 생각할 필요 없이 하실 수 있는 게 하나 있어요. 12대 10입니다. 너무 간단합니다. 아침, 점심, 저녁 제 시간에 하루 세 끼만 딱딱 드시고 중간에 간식, 야식 드시지 말고 하면은 끝납니다.
아침 7시에 드시고요. 저녁 6시에 드시면 먹는 시간이 다 합해서 12시간 안쪽이 끝나죠. 그리고 딴 거를 아무것도 안 먹는 거예요. 그러면 저녁 7시부터 그 다음날 아침 7시까지 12시간이 확보가 됩니다. 12시간 동안 단식이 확보가 됩니다. 정말 간단하죠. 이거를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또 해볼 만한 게 나는 이것보다 좀 더 잘해보고 싶다. 그럼 8대 16. 8대 16을 하면 8시간만 드셔야 되기 때문에 보통은 두 끼만 먹는 경우도 많고, 근데 저는 그래도 세 끼를 드셔보시기는 권유는 드려봐요. 그래서 아침을 먹고 저녁을 좀 땡겨서 빨리 먹는 거죠. 좀 빨리 먹고 거기서 이제 끝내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16시간 공복을 확보할 수도 있고, 저 같은 경우는 또 약간 변형을 해서 저 혼자 하는 게 있습니다. 예시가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아침을 먹고요, 저녁만 먹고 점심을 안 먹어요. 그래서 아침부터 저녁까지 한 8시간 정도의 공복이 확보가 되고, 또 저녁부터 아침까지 공복이 또 확보가 됩니다. 그러니까 하루에 두 번을 돌릴 수 있어요, 공복 사이클을. 저는 요거를 좀 이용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점심시간에는 오히려 밥을 안 먹으니까 시간이 있거든요. 그땐 차라리 낮잠을 잠깐 자고 옵니다. 그럼 이제 에너지도 충전되고 그렇게 하고 있어요.
간헐적 단식을 할 때 주의할 점이 있나요?
간헐적 단식할 때 공복 시간에 뭘 먹어도 되냐 뭘 먹어도 안 되냐인데, 공복 시간에 뭘 먹어도 되냐를 사실 물어보실 필요가 없어요. 거의 다 안 됩니다. 되는 게 몇 개 없어요. 그래서 그냥 안 된다고 생각을 하시고, 되는 게 몇 개 있는 건 뭐냐면 칼로리가 0인 애들. 그래서 물 됩니다. 아메리카노 됩니다. 사실 아메리카노는 엄밀히 말하면 0칼로리는 아닐 수도 있는데 너무 칼로리가 적어서 0칼로리로 취급할 수 있을 정도면 인정을 해줘요. 그리고 뭐 티도 있죠. 뭐 루이보스 티, 뭐 보리차 이런 것들은 먹어도 되죠. 뭐 껌도 씹어도 되고. 근데 칼로리가 조금이라도 있으면 안 됩니다. 우유 당연히 안 될 거고요. 칼로리가 막 조금밖에 없어서 예를 들어서 뭐 땅콩 하나도 안 되냐, 원칙적으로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공복 때는 기본적으로 정말 칼로리 0인 녀석들 외에는 안 된다라는 걸 좀 말씀드리고 싶고, 그리고 간헐적 단식 할 때 이 먹는 시간만 지키면 되니까 이 먹는 시간 동안에 엄청나게 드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거는 간헐적 단식이 아니고 간헐적 폭식입니다. 폭식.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게 만약에 8대 16 같은 경우는 하루 세 끼만 딱 먹고 중간에 드시지 말라고 했잖아요. 8시간 동안 내내 드시더라고요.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왜냐? 간헐적 단식이 어떻게 왜 만들어졌는지 몰라서 그러세요. 간헐적 단식을 처음 만들었을 때 이걸 만든 이유 중에 하나가 먹는 음식의 종류와 양을 똑같이 하고 똑같이 하고 시간만 바꿔보자 해서 나온 게 간헐적 단식이에요. 그 왜 그렇게 했을까? 먹는 음식의 양을 줄이라고 하니까 환자분들이 줄이기가 너무 힘든 거예요. 부담되고 너무 이제 심리적으로 힘드니까. 그리고 종류도 바꾸라고 하니까 또 그것도 힘들어하세요.
환자분들이 보통 먹는 음식 종류와 양을 굉장히 힘들어합니다. 예를 들어서 적게 먹는 것도 힘들어하지만 평상시에 치킨 피자 드시던 분이 치킨 피자 앞으로 평생 먹지 마세요 이러면은 너무 스트레스 받으세요. 마라탕 평생 금지 이러면 너무 스트레스 받습니다. 그래서 먹는 음식의 종류와 양을 똑같이 하고 시간만 어떻게 해서 다이어트를 해보자 라는 발상에서 연구를 해서 나온 게 간헐적 단식이거든요. 이렇게 해서 다이어트를 좀 어렵게 생각들 하고 이게 유지하기 힘드니까 접근성을 높여보자는 발상에서 나온 겁니다. 그래서 나온 게 간헐적 단식이기 때문에 평상시랑 먹는 음식이 똑같았다면 상관이 없는데 똑같지 않고 오히려 간헐적 단식을 하다 보니까 이 제한된 시간에 원래 먹던 것보다 더 먹는 분들이 또 있어요. 단식 시간 동안에 이게 막 참다 보니까 입이 터져가지고 어떻게 그 짧은 시간에 더 먹을 수 있지? 더 먹는 사람이 나옵니다. <laughs> 생각보다 많이 나옵니다. 정말 사람은 어마어마하게 먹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더 먹어버리면요, 당연히 살이 더 찔 수도 있어요. 간헐적 단식은 어디까지나 내가 먹던 거에서 음식 종류, 양을 똑같이 하면서 시간만 조절하셔야지 되는 거고요. 그리고 거기서 좀 더 많이 빼시려면 당연히 종류나 양도 조금 더 조절을 해주시면 당연히 훨씬 더 많이 잘 빠집니다.
아침을 안 먹는 것이 다이어트에 좋을까요?
아침 식사가 이제 단순히 생각하시기에 추가적인 칼로리가 들어가니까 살이 찐다 생각하시기 쉬운데 아침 식사를 먹는 게 보통 유리합니다. 뭐 연구가 너무 많고요. 연구에 대해서는 제 감량혁명 책에도 나와 있는데 뭐 소아들을 상대로 해도 그렇고 어른을 상대로 해도 그렇고 아침 먹는 게 다이어트에 더 유리하더라 하는 연구가 대부분이고요. 간혹 아침을 먹는 게 다이어트에 불리하다는 연구들이 있는데 걔네들은 대부분 뭐냐면 이 서양권 그런 데를 대상으로 하는데 거기서 먹는 아침 식사라고 하는 게 보통 뭐냐면 설탕 덩어리예요. 막 초코 브라우니, 막 설탕 엄청난 거, 막 시리얼도 솔직히 엄청 달잖아요. 그런 것들을 아침이라고 먹고 있습니다. 근데 저희들은 아침 먹을 때 보통 어떻게 먹나요? 저 같은 경우는 오늘 아침에 밥에다가 김 좀 싸먹고 왔거든요. 가끔 뭐 계란 후라이 먹을 때도 있고, 그리고 가끔 뭐 소고기 뭇국 먹을 때도 있고, 뭐 콩나물국 먹을 때도 있고, 그런 거 먹는 거랑 이런 브라우니 먹는 건 당연히 차이가 나겠죠. 우리나라 사람 같은 경우에는 아침 식사 먹는 게 전 유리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또 왜 그러냐? 야식 증후군이라는 게 있습니다. 야식 증후군. 야식을 자꾸 먹게 되는 증후군인데 이게 night eating syndrome이라고 하거든요. 얘가 아침을 안 먹으면 더 심해집니다. 왜냐면은 저녁을 먹고 나서 아침을 안 먹으면 그 다음날 점심까지 시간이 너무 길어져요. 아침을 먹었으면 그 다음날 아침까지 시간이 훨씬 짧은데 아침을 안 먹으면 시간이 너무 길어집니다. 그 몸에서는 당연히 공복이 너무 길어지니까 뭔가를 먹으려고 하겠죠. 뭔가를 채워놔야 되잖아요, 에너지를. 그런 원리로 야식이 자꾸 땡기게 돼요. 그래서 아침을 안 먹으면 이 야식증후군이 심해진다. 참고로 야식증후군의 정의가 네 가지인데요. 첫 번째가 밤에 뭔가 땡긴다. 저녁에 뭐가 땡긴다. 두 번째가 아침을 먹으면 속이 더부룩하거나 거북하다. 소화가 잘 안 된다. 세 번째가 잠을 설친다. 그러니까 수면의 질이 떨어져요. 뭔가를 자꾸 먹고 자니까 수면의 질이 떨어집니다. 그 네 번째가 소화 기능이 안 좋아집니다. 당연히 뭔가 먹고 자니까 위산 역류하겠죠. 이런 네 가지 야식증후군인데 특히 여기 해당되시는 분들은 아침을 꼭 드셔보시기를 권유드려요.